하나의 소방서가 인천 시민들 가까이 다가왔습니다.
근무하실 때 어떠세요?
어, 물론 너무 좋죠.
네.
근무 환경이 정말 좋습니다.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먼저 성북갑의 김교흥 국회의원님, 인안전위원회 위원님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이단비 부위원장님 보시죠.
검단의 인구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추세여서.
아, 바쁘신 와중에도 오늘 저
바로
자, 박동철 대원님 두입니다. 사랑해요. 안전이 제일입니다. 안전동쪽 구조대원 헬멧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바로.
하나, 둘, 셋, 파티! 해서 케이크 파티를 마쳤습니다. 아, 지역 주민들의.
길이 없다고? 이곳에선 모든 것이 길이 돼. 없던 길도 오래된 길도 새로운 길도 내가 걷는 대로 길이 되지. 바다를 도시로 만드는 마술처럼. 그게 되냐고? 그게 돼. 그래도 되냐고? 그래도 돼. 당신도 돼. 모든 길이 통하는 인천이니까. Always 인천.